새로운 탱크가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오브젝트 사삼오 강철 해머. 한번 봐봅시다. <laughs> 사삼오면 그 월탱에 사삼오 있, 있었잖아요. 지금 햇살님 원래 처음 아이디가 사삼오였거든요. 사삼오 아재, 사삼오 아재 이래서. <laughs> 헐, 이게 나오네. 진짜 그 엠비티 그쪽 월탱 쪽에서는 이게 끝판왕급이었는데, 물론 나중에는 이제 구 티어로 내려가고 더 세진 놈이 나오긴 했지만. 자, 썬데도 나오네요. 오브젝트 사삼오 봅시다. 자, 오브젝트 사삼오는 소련의 신형 중형 전차 개발 계획을 통해서 백십오 밀리미터 활강포를 실험하, 시험하기 위해서 개발된 프로토타입 전차이다. 자, 중형 전차이고 소련의 육 랭크, 아, 물리탄 상대로 뛰어난 전면 방어력, 방어력이 엄청 좋은 걸로. 예, 소련에 원래 삼신기가 있었는데, 예, 사삼오, 그 다음에 떼 육십이, 그 다음에 오브젝트 백사십 이렇게 삼신기였거든요. 나중에는 바뀌었지만. <laughs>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방어력이 좋은 게 사삼오였는데, 이 월탱 이야기입니다. 이제 워썬데도 나왔네요. 자, 치명적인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탄, 아, 히트탄이 취약합니다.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실험형 오브-, 오브젝트 사삼오 중형 전차는 소련의 첫 번째 주력 전차 개발을 위해서 마지막 단계에서 제작된 전차 중 하나이다. 뛰어난 성능의 활강포와, 아, 독창적인 전면 장갑 형상, 아, 그리고 꽤나 작은 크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 오에서 육 랭크 전장에서 상당히 흥미로운 전차가 될 것이다. 음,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자, 오브젝트 사삼오가 여러분들의 흥미를 끄는 첫 번째 요소는 바로 차체로 특이하게 짧은 차체 길이와 날카로운 각도로 설계된 차체 전면 장갑. 아, 짧은 차체 덕분에 후방의 엄폐물에 쉽게 은폐할 수 있다. 아, 전면 방어력과 방구형 포탑은 물리에너지 탄종을 상대로 뛰어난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정확하게 비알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다르겠죠. 상대하는 애들이 뭐 어떤 무기를 쓰느냐에 따라서 방어력이 갈리니까. 원래 상대적인 거잖아요. 어, 공격 방어력, 방어력이라는 게. 자, 사삼오는 티 육십이 계열의 전차에서 사용되는, 아, 유오오티에스 활강포를 주포로 탑재하고 있다. 아, 탄종 또한 동일하고 고폭탄과 최대 삼백오십 밀리미터 관통할 수 있는 두 종류의 날개 안정 분리 철갑탄, 아, 그리고 사백사십 밀리미터 장갑판을 관통할 수 있는, 아, 날대탄, 대전차 고폭탄이죠. 음. 그 다음에 활강포로 뛰어난 탄도 특성 덕분에 장거리에서도 쉽게 사격할 수 있으며 주포 안정장치와 함께 아, 포수용 야간 투시 장비가 장착되어 있기도 합니다. 아, 상당히 훌륭하죠? <laughs> 왜 물어보는 거야? 음.
자, 작고 날렵한 외관에도 불구하고, 자, 사삼오는 그렇게 좋은 기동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포장도로에서 오십오 킬로미터, 어, 험지에서는 그보다 낮은 속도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뛰어난 출력 조절 능력을 가진 엔진 덕택에 시가전 환경이나 근접전에서 충분히 성능을 발휘한다. 토크가 좋고 최대 속도는 낮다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민첩하긴 하다 이러대요. 어, 사실 탱크는 민첩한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최대 속도가 아무리 빨라봐야 순간 발차력하고 정차, 멈추, 선회 이게 빠른 게 제일 좋아요. 자, 사삼오는 내부 부품들이 밀집되어 있고 차체 측면은 적의 포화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아, 주 탄약고는 차체 정면과 장갑의 바로 뒤에 위치해 있어 쉽게 관타, 관통당할 수 있, 있으며 어, 조종수의 경우 연료 탱크 사이에 있을 뿐 아니라 어깨 바로 뒤쪽에 적응탄 탄약고가 존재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위험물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사삼오는 다음 메이저 업데이트 릴리즈 후 게임 내에 등장할 예정이다. 새로운 소식이 기대해주세요. 그러니까 정규 트리로 나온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정규 트리로 나온다. <laughs> 정규 트리로 나온답니다. 기가 막히네요.